둘이 만나는 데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거든. 하지만 이렇게 만나졌을 때 연애에 특화된 MBTI를 고르자면 top3 안에 무조건 ENFJ, 이 ENFJ들이 들어가요. 얘네들은 기본값이 친절이라서 누구를 만나도 웬만큼 다정하게 대하고 잘 맞춰주고 기분도 잘 살펴주거든. 여기서 꼭 낚이는 사람이 생기게 된단 말이야. 이분들의 성격이 좀 순둥해서 고백하면 다 받아줄 것 같지만 의외로 ENFJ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 걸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생각보다 까다로운 구석이 있어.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연애 특화형 ENFJ가 빠질 수밖에 없는 플러팅. 빠방! 첫 번째, ENFJ, 그들이 알고 싶다. ENFJ는 어떤 스타일의 사람을 만나냐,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웬만큼 다 맞춰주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생각의 깊이가 잘 드러나지 않지만 얘네들은 속으로 생각을 엄청 많이 해요. 특히나 어렸을 때부터 인간관계나 사람에 대해서 생각이 많다 보니까 사춘기 때 살짝 딥해지는 경향이 있어. 다행히 사춘기 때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서 잘 어울렸던 ENFJ들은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도와주려고 하는 연애 특화형으로 발전되게 되는데, 이 사춘기를 자기와 잘 안 맞는 친구들이랑 보낸 ENFJ는 커서 자기만의 세계에 갇힌 사람이 돼버려요. 쉽게 말해서 자기가 제시한 방법에 따라오지 않는 사람들을 멀리하는 my way 기질이 강해져 손절을 되게 잘하거든. 타협이 없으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래서 ENFJ를 좋아하게 됐다면 이 사람이 두 가지 유형 중에 어느 쪽에 해당되는 사람인지를 봐야 돼. 그래야 우리의 연애가 꽃길로 갈지 가시밭길로 갈지 짐작을 할 수 있으니까. 이건 ENFJ가 자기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들어보면 티가 잘 나요. 자기와 다른 생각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고 와서, 아, 메리는 가끔 비관적으로 바뀔 때가 있더라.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 얘기는 해줬었는데 잘 안 되나 봐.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친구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 애를 쓰는 느낌이 있으면 얘네들은 연애 특화형인 ENFJ인데, 반대로 메리 걔가 말하는 거 듣고 있으면 가끔 답답할 때 있어. 내 말을 왜 그런 식으로밖에 못 듣지? 아, 답답해. 친구가 자기 생각처럼 행동해주지 않는 데서 스트레스를 받고 바들바들거린다면 조금 피곤한 타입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쨌든 이건 ENFJ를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는 팁이었고, 서로의 방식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ENFJ는 남들을 구해주려고 하는 구원의식이 있어요. 상대방의 기분이 나빠 보인다? 힘들어 보인다? 그럼 어떻게 해서든 해결해주려고 해. 실질적인 해결보다는 자기가 그 사람의 말을 듣고 헤아려주면서 기분이 나아지도록 만들어주고 싶어 한다는 거죠. 이 다정함 때문에 고백을 할 때도 마치 내 마음을 받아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의외로 ENFJ들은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사귀는 걸 훨씬 더 선호하는 스타일이야. 그럼 이 능동적인 ENFJ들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겼을 때 어떻게 호감 시그널을 보낼까? 두 번째로 넘어가자. 데이트 비용 부담된다. 물가 오르는데 내 월급만 안 오른다. 생각해본 메린이들은 주목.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 원 손해인 거 아셨어요? 인터넷 가전렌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TV 최대 47만 원, 정수기는 최대 30만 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 원 설치 당일 입금되니까 데이트 비용 세이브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것만 가능하냐? 아정당은 365일 밤 10시까지 언제든 상담 가능하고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까지 완벽해. 아정당 구독만 해도 100만 원 상당 최신폰 증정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구독하고 선물도 챙겨가요. 두 번째, ENFJ의 호감 시그널. ENFJ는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둘이 만나졌다라는 것만으로는 호감이다 아니다를 판단하기 조금 애매해요. ENFJ가 여러분을 별로다 이런 생각만 하지 않았다면 둘이 만나는 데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거든. 하지만 이렇게 만나졌을 때 ENFJ가 진짜 나도 놀이동산 가보고 싶었는데 우리 다음에 거기 가자. 너 이 카페 알아? 여기서 한 30분 떨어져 있는데 여기 되게 예쁘다더라? 이런 식으로 다음에 만나서 뭘 할지, 자기가 어디에 가고 싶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이건 호감의 가능성이 높아져. 하지만 만났을 때는 리액션도 좋고 질문도 잘하는데 다음에 만나고 싶다라는 끼부리기를 하지 않고 각자 집에 들어갔을 때 카톡에 답장이 좀 늦다? 그러면 얘네들은 그냥 노는 게 좋은 뽀로로 같은 애들이니까 우리는 김칫국을 그만 먹어야 돼요. 연애를 많이 해본 적 없는 ENFJ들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살짝 소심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단순히 선톡을 하냐 안 하냐로 확인하려고 하면 조금 애매할 때가 있어. 특히 ENFJ가 여자라면 선톡을 보는 것보다 답장의 속도를 확인하는 게 제일 정확해요. 사람들이 ENFJ를 만났을 때 혹시 얘 나한테 호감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가 ENFJ들이 눈치가 빠르고 타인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거든요. 질문도 잘하고 좋든 싫든 상대를 잘 배려해줘요. 그래서 유지인간이라고 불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ENFJ를 좋아한다면 호감 시그널 영상 보고 얘네들을 파악하려고 하지 말고 얘네들의 실행력을 봐야 돼요. ENFJ가 호감이 있을 때는 절대 질문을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거든요. 바로 반영을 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경 쓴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얘기를 했다면 걔네들은 다음날에 어떻게 해서든 안경 쓴 모습을 보여주려고 뚝딱뚝딱 거리고 있거나 안경 쓴 모습의 프사를 자연스럽게 걸어놓는 직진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좋아한다라는 걸 알아냈다? 그러면 그 순간 바로 고기 먹으러 가자라고 약속을 잡아버린단 말이에요. 이 과정이 자연스럽지 않아서 살짝 뚝딱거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남들이 봤을 땐 그냥 돌직구야. 남자 입장에서는 ENFJ가 플러팅할 때 얘 뭐야? 안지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들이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여자 입장에서는 얘 지금 나 쉽게 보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남자 엔프제는 조금 더 돌직구거든. 얘네들이 금사빠기도 하지만 자기가 금방 사랑에 빠졌다는 걸 굳이 숨기지도 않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엔프제를 보면서 호감인가 호의인가 이렇게 헷갈리고 있다면 얘네들은 그냥 인류애로 여러분들한테 잘해줬을 가능성이 높아. 티가 정말 잘 난단 말이야. 그럼 이 금사빠 엔프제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을 수 있을까? 세 번째, ENFJ가 꽂히는 포인트. ENFJ를 대표하는 키워드를 정리하자면 인류애, 배려심, 넘치는 관심, 금사빠, 그리고 구원의식이에요. 엔프제가 사람들한테 관심도 많고 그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에도 관심이 많아. 자기가 생각하는 좋은 방향을 상대방한테 자꾸 제시를 해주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도 조언자의 역할을 할 때가 많은데 잘 들어요. 여러분이 엔프제를 좋아하게 됐다면 엔프제의 멘토, 모토, 닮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지 절대로 구원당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 얘네들은 스몰 토크 하면서도 이상하게 사람들의 고민을 털어놓게 만드는 마법 같은 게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편한 대화 분위기를 조성할 텐데 고민을 얘기하기 전에 엔프제가 닮고 싶어하는 한 가지의 장점을 먼저 보여주고 말려도 말려야 된다는 거예요. 엔프제는 자기가 구원해줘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닮고 싶은 사람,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발전적인 사람한테 빠지거든. 그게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것도 아니야. 예를 들어서 둘이 같이 밥을 먹을 때 일하는 사람이 치우기 편하게 먹은 자리를 정리하는 미친 센스를 보여준다던가, 사람들을 선동하고 리더십 있게 데려가는 모습을 보인다던가, 분위기 메이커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 정말 별거 아닌데 엔프제는 이 별거 아닌 포인트에서 닮고 싶다, 나보다 더 잘한다 라는 생각을 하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고민 상담하는 것보다 닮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알겠지? 근데 이게 좀 어렵다면 첫인상 상타치를 먹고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돼. 엔프제가 눈치가 빠르고 내적 성장을 잘한 유형이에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났을 때 몇 가지 단서만 착착 보고, 아, 얘네 이런 타입이겠구나, 쟤는 저런 스타일일 것 같은데? 하는 판단력이 빠르고 그 판단에 대한 자기 신뢰도도 높아. 그래서 첫인상, 첫이미지에서 닮고 싶은 포인트를 오픈하거나 사회성 좋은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거나 비주얼이 훈훈하다면 금사빠인 엔프제가 빠르게 호감을 가질 수 있겠지. 알아가면서 천천히 보여주고 알수록 진국 이런 건 엔프제한테 잘 안 먹혀요. 만약에 이런 장점을 보여줄 게 딱히 없다면 좀 달달한 상황을 연출하는 것도 방법이야. 직관형 N과 감성적 F가 있으면 로맨틱한 연애를 기본적으로 좋아하는데 그중에 엔프제는 모든 MBTI 중에 가장 로맨틱한 유형이에요.
로맨틱한 상황만 잘 만들어줘도 쉽게 사랑에 빠질 수 있다는 뜻이거든. 일단 차에 브금 잘 깔아놓고 둘이 별 보러 밤에 드라이브나 가요. 그때부터 반은 먹고 들어가니까. 차가 없어? 그럼 요즘 날씨 좋잖아. 밤에 황사 공기와 풀냄새에 싹 맞는 산책하면서 플러팅을 하면 훨씬 잘 들어가. 그러다 두어 번째 만나게 됐을 때 출장 있어서 경주 갔다 왔는데 너 경주빵 좋아하잖아. 집에 가서 출출할 때 먹어 하면서 톡 주면 된다고. 살짝 츤데레 같은 느낌인 거죠. 얘네들 입장에서는 자기 취향을 기억해줬다는 사실과 타지에 가서도 내 생각을 했다는 사실에 되게 심쿵하게 돼. 디테일과 로맨틱의 조화만 잘 맞춰줘도 혹하게 만들 수 있다고. 알겠죠? 이 포인트로 사랑둥이 엔프제의 마음을 제대로 사로잡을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